안녕하세요. 저희는 수원에 위치하고 있는 이차타입니다. 자, 오늘도 함께 볼 차량은 제네시스 EQ900 차량 보도록 할게요. 자, 판매 가격 1,570만원이고요. 2016년식입니다. 주행거리 상당히 많아요. 21만 킬로로 된 차량입니다. 네, 상당히 많죠. 하지만 한번 이 차량 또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흰색 차량이죠. 네, 흰색으로 도장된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엔트력은 없습니다. 사고 없고요. 단순 수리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불량과 미세누유 하나도 없습니다. 네, 그리고 성능비가 없죠. 네, 20만이 넘으면 성능비가 없죠. 시트 컨디션 괜찮게 되어 있어요. 2열도 깔끔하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1열도 멋지게 되어 있죠. EQ900 차량. 핸들 컨디션 괜찮습니다. 키로수가 높은 건 이제 주행이 고속도로 주행 많이 하셨기 때문에 네, 차량입니다. 타이어 휠 상태 괜찮게 되어 있고요. 엔진도 뭐 양호 한 편이죠. 네, 차량 상태는 괜찮습니다. 네, 양방향 열선 시트 되어 있고요. 예, DIS 되어 있습니다. walk-in 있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있고요. 측후방 경보 있고 미끄럼 방지, 차선 이탈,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있고요. 전동 트렁크 되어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되어 있는 옵션들. 네, 럭셔리 차량이지만 옵션도 가득 차여 있는 차량입니다. 네, 괜찮은 차량이 되겠습니다. 주행거리 상당히 많아요. 참고하시고요. 네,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판매 가격 1,890만원입니다. 네, 2016년식입니다. 주행거리 14만 킬로로 된 차량이죠. 예, 11월 13일 날 들어온 회색, 은색 차량입니다. 네, 가솔린 차량이죠. EQ900 너무 많은 분들이 또 선호하시고 괜찮게 타시고 괜찮은 옵션들 있는 차량이죠. 용도 변경 레이트랙은 없고요. 사고 없고 단순 수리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과 미세누유도 없는 차량이죠. 괜찮죠. 완전 무사고 1인 신조 여러분, 이런 차는 여러분 구매하셔도 되죠. 괜찮죠? 전국 최저가로 판매된 차량입니다. 네, 시트 컨디션 괜찮습니다. 2열도 괜찮게 되어 있고요. 1열 멋지게 빠져 있습니다. 옵션 너무 좋죠. 크루즈 컨트롤 되어 있고요. 네, 차량 상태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이 되어 있고요. 네, 멋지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auto hold driving mode 있고 키 보입니다. 타이어 상태 양호하게 되어 있고요. 엔진도 완벽하게 좋은 차량 되겠습니다. 선루프 되어 있고요. 뒷열 DIS 양방향 열선 되어 있습니다. walk-in 있고요. 네, 후방 카메라도 너무 깨끗하게 잘 나오죠. 네, 하이패스 블랙박스 되어 있습니다. 네, 내비게이션 있고요. 네, 미끄럼 방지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전동 트렁크 되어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되어 있는 은색 차량이 되겠네요. 네, 괜찮게 되어 있는 EQ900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정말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으시면은 차량 번호와 함께 위에 있는 전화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네, 더 좋은 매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